자, 도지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고조되면서 최근 한 달간 약 80% 가까이 되는 엄청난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달러 기준으로 0.18달러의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도지코인의 무서운 상승세는 도지 관련 밈코인들이 다시 한번 날개를 다는 발판이 될 거고요. 우리 베이비도지도 그 수혜를 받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특히 최근 베이비도지가 대규모 토큰 소각 이벤트를 예고한 상황입니다. 자, 불과 9시간 전에 트위터에 글을 하나 게재했는데요. 베이비도지의 연소는 총 공급량을 무려 95%까지 감소시키고 우주로 날아갈 것입니다라고 글을 게재를 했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는 검증이 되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공급량의 95%가 감소된다면 정말 무서운 가격 상승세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올해 3월달에 시바이누 코인도 대규모 토큰 소각 이벤트로 저점 대비 500% 가까이 폭등을 보인 바 있습니다. 자, 물론 95%까지는 아니지만 일정 수준 소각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시라면 절대 한 주도 털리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다만 언제 급등할지가 관건이겠죠. 자, 급등 시점만 알고 있다면 모두 부자가 될 수밖에 없겠지만 지금 현재와 이 급등 시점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자금은 묶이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 도지코인의 대항마로 각광받고 있는 이 진도 밈코인이 조만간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총 500만 달러 상당의 무료 airdrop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presale 단계에서 대부분의 자금 조달이 완료된 상태이고 마감 기일까지 약 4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서 4일 동안 여러분들이 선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특히 11월 11일자에 미 거래소에 등록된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자, 거래소 보시면요. 바이낸스뿐만 아니라 바이비트와 비트겟, OKX, 맥시 등 정말 다수 거래소에 상장이 예정돼 있는데요. 자, 현재 가격 대비 상장 가격이 무려 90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지금 선점하시면 상당한 수익 기회가 존재하는데요. 그래서 최근 진도밈코인 관련해서 매수 문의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특히 참여하면 세 가지 흥미진진한 이벤트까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 진도 밈코인 자세한 상장 전 구매 방법 궁금하신 분들은 자, 여기 있는 제 개인 번호 010-9627-3205로 문자로 부자 부자 주시면요. 저희가 상장 전에 구매하는 방법 매뉴얼을 바로 문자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 crypto 시장의 변동성이 워낙 크고 미국 대선발 후폭풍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 투자로는 큰 수익을 내기가 현실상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presale 단계에서 단돈 10,000원 정도의 소액 투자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crypto 시장에서 crypto 공탐 지수가 70포인트를 달리고 있고 탐욕 단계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현재 투자 심리가 아직까지는 과열되어 있는 단계이고 미국 대선발 불장이 임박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 조금 더 보수적인 관점에서 투자 관점 들고 가셔야 되고요. 우리 베이비도지가 바이비트 기준으로 최근 저점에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단기 상승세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자, 11월 8일자 이제 여러분들 FOMC 준비도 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엄청난 변동성이 예상되고 있고 크게 눌림을 주었을 때 진입하실 것을 권장드리고요. 특히 올해 3월 달에 밈코인 섹터들이 크게 강세를 보였었잖아요. 그래서 밈코인 점유율이 무려 2.58%나 급증하고 있고 2년 전 0.87% 대비했을 때 엄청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밈코인 투자로 최근에 수익을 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고 밈코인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이 334만 달러 수준이고요. 자, 원화로 환산했을 때는 5천억가량 되죠. 자, 시총이 낮은 편은 아니지만 도지코인의 시총을 감안했을 때는 여전히 낮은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최근에 거래대금이 꾸준히 터져주면서 시총 대비 약 15%가량의 막대한 거래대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전체 crypto 자산 중에서 시총 순위 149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앞으로는 카바코인과 뒤로는 밈코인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베이비도지가 지금 crypto 시장에서 적정 가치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바이낸스 이후에 추가 상장까지 발표를 해야 되는데요. 자, 추가 상장 계획은 저는 개인적으로 코인베이스 또는 크라켄 거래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업비트나 빗썸 상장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자, 다만 최근 비트코인 dominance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 무턱대고 투자하시면 단기간에 막대한 손실을 초래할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이 고점에 몰리시면 패닉 셀을 하실 텐데 이렇게 패닉 셀 반복하시다가는 원금이 1억이었다가 순식간에 0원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항상 손실을 최소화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 전략을 세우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dominance가 너무 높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정 진입 가격을 찾기는 힘듭니다. 자, 그래서 절대로 혼자서 투자하지 마시고요. 저 최프로가 운영하고 있는 단기 매매 투자방 지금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위에 번호로 부자, 부자라고 문자만 주시면 최프로 소통방에 입장 가능하시고 단기 급등 가능 종목까지 실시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이 베이비도지 밈코인 간단하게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또 급등 가능성 높은 알트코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